네, 좋은 오전입니다. 지금은 타케크고 오전 열 시 사십일 분이고 어제는 밥도 먹고 카페 가서 작업도 하고 야시장 가서 음식도 먹고 간식도 먹고 이렇게 하면서 푹 쉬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타케크에서 카이손 폼비안이라는 곳으로 갈 거예요. 그런데 라오스에서는 거기를 카이손 폼비안이라고 안 부르고 사완나켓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이천오 년에 이전에 국가 주석이었던 카이손 폼비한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사완나켓의 명칭을 이제 카이손 폼비한으로 바꿨다는데 어, 아무도 그렇게 부르진 않고요. 어쨌든 저는 오늘 여기서부터 대략 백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카이손 폼비한으로 갈 겁니다. 거기 가서 뭘 볼 거냐? 거기에 탓잉항이라고 하는 석가모니가 이전에 잠깐 들으셔가지고 설파도 하시고 나무에 기대가지고 잠시 쉬었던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가 이제 또 엄청 오래된 곳이겠죠. 라오스어로 잉이 기대다, 항은 나무를 뜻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탓잉항, 나무에 기댔던 곳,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완나켓에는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지어진 성테레사 성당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라오스 와가지고 불교 혹은 힌두교의 영향을 받은 불교 사원 뭐 이런 거밖에 못 봤었는데 신기할 것 같아가지고 거기도 들을 거고, 그리고 다이노소어 박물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도 한번 들러볼 예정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카이손 폼비한은 라오스에서 비엔티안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도시라고 하네요. 기대됩니다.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페이퍼.
ມາ ມາ ມາແຕ່ໃສນີ້
콥짜이! <laughs> 나왔다! 네, 저는 지금 탓잉항 도착했습니다. 사완나켓 시내로부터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시내 들어가기 전에 미리 들르고 시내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입장료는 없고 그냥 걸어가면 됩니다. 주차는 여기다 해놨고, 와, 여기가 라오스에서 왓푸 사원 다음으로 중요한 곳이라고 하네요. 대단하다. 여기가 십 세기 크메르 왕조 때 처음 건설되었다고 하네요. 진짜 오래된 느낌은 나요. 여기에 석가모니의 사리가 있다고 하네요. 신기하다. 지금 이제 한 바퀴를 쭉 둘러보면서 보고 있는데 조각되어 있는 것들이 특이해요. 처음 보는 느낌? 여기 리뷰를 조금 찾아보니까 사완나켓 자체는 라오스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긴 한데 볼만한 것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이걸 보러 라오스 사완나켓에 오는 분들보다는 태국에서 여행을 즐기시다가 다리 건너가지고 라오스로 와서 이거 구경하시고 가시고 약간 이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리뷰에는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건 뭐지? 이것도 오래된 건가?
여기에서는 스님들께서 뭘 하시네요. 여기가 사각형, 정사각형으로 담들이 있는데 그 담들 안쪽에 부처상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약간 그런 느낌? 와, 이건 진짜 오래된 건가 보다. 쭉 있네요. 뱀 얼굴에 밥풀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식사하시라고 그러는 건가? 가자. 사와이디. Single bed, 어, double bed. 가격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와이파이 good?
오케이.
어. 아, 아, <laughs> 오케이. 걱자해. 아침마다 커피랑 차 그냥 마셔도 된다고 하시네요. <laughs> 아, <laughs> 야, 예.
Drink beer, smoking, no smoke.
아, 우와.
Okay.
<laughs> 엄청 깨끗하고 엄청 까-, 와, 좋은 냄새 나.
Key.
갑자기. <laughs> 아, 여기 하루에 십이만 깁인데 여기가 그 시내 중심지에서도 그렇게 안 멀거든요. 제가 구글에서 게스트하우스 뭐가 있나 하고 쭉 찾아봤는데 여기가 이제 평점이 제일 좋더라고요. 깨끗하고 메콩강이랑도 가깝고 주인분들도 너무 친절하시다 이래가지고 뭐지? 하고 이제 와봤는데 와, 진짜 엄청 깨끗해요. 엄청 깔끔하고 우와, 엄청 하얗네 진짜. 우와. 숙소는 잡았으니까 지금 시간이 두 시 사십칠 분이거든요. 공룡박물관이 네 시에 끝나서 지금 살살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여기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라 가지고 가까워서 천천히 걸어가서 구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씻는 건 나중에, 밥도 나중에. 공룡박물관이 여기서 걸어서 칠 분인데 제가 지금 성당 위치를 정확하게 찾지를 못했거든요. 이게 지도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바이크 타고 공룡박물관을 갔다가 성테레사 성당 거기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가보자. 공룡박물관. 아, 여기 맞구나. 오케이. Dinosaur Museum? No? Close? No? Tomorrow도 no? Maybe? <laughs> 아, 여기가 항상 여는 건 아닌가 봐요. 랜덤으로 여는 것 같은데? 분명히 네 시까지라고 돼 있고 오늘 평일인데 아쉽네. 지금 여쭤봤더니 내일도 열지 안 열지 모른다, 사람 없다, 내일 아침에 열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뭐 일단은 또 실패. 성당 한번 찾아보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물어봐야지.
오, นี่นี่ลงไปนี่
아, <laughs> 갑자기. <laughs> 우와, 찾았다.
성 테레사 성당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천구백삼십 년도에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지어졌다고 하네요. 제가 이때까지 라오스를 돌아다니면서 교회, 성당 이런 데를 잘 못 봤었거든요. 라오스에서 성당을 보게 되다니 신기하네요. 음. 야, 옆은 초등학교인가봐요. 어린 친구들이 뛰어노는 소리가 들려요. 와우. 천구백삼십 년에 만들어졌으면 이제 조금 있으면 백 년 되는 거네. 와. 이야. 생각보다 거의 백 년 된 건데 여기는 진짜 깔끔하고 깨끗하네. 들어가 봐도 되나? 어, 들어가 봐도 되나 보네. 조용히 해야지. 백 년 된 곳. 이야, 왜 이렇게 깔끔하지? 옆에 이렇게 그림들 이렇게 있고. 오, 저기에는 이제 최후의 만찬 그려져 있네요. 누워 계시네. 여기가 아직도 일요일에는 미사가 열린다고 하네요. 이게 올라가면 뭐가 있으려나? 올라가면 안 되겠지? 매너를 지킵시다. 오, 이거 우리나라에서 잘하는 거 아닌가? 자개? 뭔가 살짝 소박한 느낌? 그런 느낌 드네요. 성당은 이게 다예요. 제가 보려고 했던 건 다 봤습니다 지금. 아쉽게도 공룡박물관이 열질 않아가지고 내일 아침에 도전을 한 번 더 해보긴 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안 열 것 같아요. <laughs> 분명히 열려 있어야 되는 시간인데 안 열려 있는 거 보면 여기 관광객이 사실 많이 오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타케크에서 사완나켓 잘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일단 인터넷에서 찾아본 결과로도 뭐 딱히 볼만한 건 없다 라고 나와 있었긴 했어요. 근데 오케이, 거기까지는 이해하겠는데 문을 안 여는 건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아, 이제 뭐하지? 숙소에 오토바이 세워놨습니다. 아까 오다 봤는데 원래는 길인데 막아놓는 곳이 있더라고요. 아마 시장이 열리는 것 같은데 시장 구경하는 거라도 찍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본 게 없네. 여기 숙소 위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메콩강이랑도 가깝고 성당이랑도 그렇게 안 멀고 공룡박물관이랑도 멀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어, 두 번째로 큰 도시라고 했는데 분명 뭘 먹어야 되나? 가게가 몇 군데 없어가지고 일단 메콩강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역시나 저 가까운 곳에 태국이 보입니다. 뭐? 먹을 거 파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왜 다 문을 안 열었지? 아, 더워서 그런가? 아, 여기는 밤에 맥주 먹고 이러겠구나. 아, 아 여기는 저녁에 와야 되는 곳이구만. 어, 여기가 야시장인가 보구나. 어, 근데 아무것도 안 열었네. 하기야 지금 밤이 아니니까 밤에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좀 돌아다녀 봤는데 한 바퀴를 크게 돌아봤어요. 뭐 딱히 땡기는 음식도 없고 더워가지고 제로콜라 하나 사 먹고 있습니다. 여기서 칠천 깁이에요. 엄청 싸요. 쉬었다가 밤 되면 그냥 야시장을 가야 될 것 같아요. 뭐 주변에 먹을 만한 게 딱히 그렇게 없네요. 음.
저는 지금 숙소를 나왔습니다. 작업하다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해가 져버렸네요. 밤 되니까 선선하고 좋네요. 여기는 그리고 가로등도 엄청 밝게 잘 돼 있네. 와우. 가봅시다. 벌써부터 시끄럽구만 여기는. 놀이공원 같은 게 만들어졌네. 귀여워. 오, 먹을 거 판다. 우와. 뭐야? 우와. 귀엽네. 와, 여기 먹을 거 많다. 밥이다. 오, 오, 선지, 선지도 있네. 우와. 강 쪽이라서 선선해서 좋긴 한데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 아까 저쪽에도 뭐 야시장 같은 거 열리는 것 같던데 저기 가봐야겠다. 지금 여기서 야시장을 보고 있는데 깔끔하네 여기는. 너무 좋다. 오, 좋은데? 오, 먹을 거 많아. 아, 여기서 사서 저쪽에서 먹는 거구나. 오키 오키. 여기가 다른 데보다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아까 만두 있었는데? 만두, 오, 있다. 얼마지? 아, 사이즈가 있구나. 어, 어, 아, 너무 많은데? 뭘 골라야 되지?
This is popular.
What, what is that?
It's like sauce, a little spicy.
아, spicy? 오케이.
Need all this.
아, 찐만두, 군만두. I like this. Yeah.
ขอบใจเด้อ
Thank you. 사마이디. 어, 이거 맛있겠다.
Noodle soup beef.
오케이, 이거 주세요.
One.
One, 타오다이, 사오판.
เก้าพัน
어, 어, 잠깐. 아, 아, <laughs> 컵짜이. 아, 들어주시네. 감사하게. 컵짜이. <laughs> 만두랑 국수랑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잘 먹었네. 오, 생과일 주스? 좋아. 후식은 생과일 주스지. 이게 뭐지? 망고? 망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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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삼. 아, 망고는 저렇게 까는 거구나. 컵짜이. 오, 맛있네. 어, 양이. 이렇게 야시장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사완나켓은 와서 느끼는 점이 밤 되니까 선선하고 뭔가 깔끔하고 낮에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이상하게 더워서 그런가? 아, 평일이라서 일하나? 어쨌든 큰 도시인데 비해서 관광객이 확실히 없고, 두 번째로 큰 도시라서 그런지 차도 많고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 공룡박물관 못 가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맛있는 음식도 먹고 동네도 구경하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